우리 신앙 고백함으로 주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312장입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찬송가 312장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함께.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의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이 성경 말씀 사도행전 21장입니다. 사도행전 21장 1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224페이지입니다. 사도행전 21장 1절에서 우리 16절까지 한 줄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들을 작별하고 배를 타고 바로 코스로 가서 이튿날 로도에 이르러 거기서부터 바다라로 가서 구브로를 바라보고 이를 왼편에 두고 수리아로 항해하여 두로에서 상륙하니 거기서 배에 짐을 풀려 함이르라. 여러 날을 지낸 후 우리가 떠나갈새 그들이 다 그 처자와 함께 성문 밖까지 전송하거늘 우리가 바닷가에서 무릎을 꿇어 기도하고 두로를 떠나 항해를 다 마치고 톨레마이에 이르러 형제들에게 안부를 묻고 그들과 함께 하루를 있다가 그에게 딸 넷이 있으니 처녀로 예언하는 자라. 우리에게 와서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 수족을 잡아매고 말하기를 성령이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 띠 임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하거늘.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하니. 이 여러 날 후에 여장을 꾸려 예루살렘으로 올라갈새 가이사랴의 몇 제자와 함께 가며 한 오랜 제자 구브로 사람 나손을 데리고 가니 이는 우리가 그의 집에 머물러 함이러라. 아멘. 예, 우리가 그들을 작별하고, 우리가 앞서 목사님을 통하여 에베소 장로들, 감독들과 마지막 인사를 하고 서로 목을 안겨 울면서 그 작별하는 장면입니다. 배를 타고 바로 코스로 가서 이튿날 로도에 이르러 거기서부터 바다라로 가서, 지금 이 지명들은 우리는 잘 알지 못합니다만 여러분이 뭐 성경의 뒤편의 지도를 보면 알 수 있다시피 터키 지병의 남쪽 해안선을 따라 가고 있습니다. 따라가다가 오른쪽 편에 구브로 섬이 나타나는데요. 구브로 섬에서 바로 그 구브로 섬과 터키 남쪽 해변 사이로 이렇게 보통 배가 이렇게 가는데요. 왜냐하면 육지고 항구가 많으니까. 근데 거기서 바로 직항으로 어딜 가요? 지금 수리아로 바로 가는, 두로로 바로 직항하는 배를 만나게 됩니다. 이처럼 바울은 유월절, 아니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도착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곧장 두로로 항하는 배를 갈아타고 3절에 보니 구브로를 바라보고 이를 왼편에 두고 수리아를 항해하여, 이 왼편을 두었다는 말은 그 해안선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직항하는 배를 왼편에 구브로 향하는 배를 탔다는 말입니다. 두로에서 상륙하니 거기서 배에 짐을 풀려 함이라. 여러분, 두로는 어떤 도시입니까? 두로는 아주 무역 항구입니다. 지금 여기서도 성경 구절에서 말씀하다시피 배에 짐을 풀려 함이라. 구브로에 많은 진들이 이렇게 왔다는 것은 큰 무역 항구 도시라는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성경 여러 구약 말씀에도 두로가 무역 항구로서 물품이 아주 풍부한 그런 이사야 선지서나 이런 걸 알 수가 있습니다만, 그러나 이 두로에 이르렀을 때 어떤 일이 납니까? 4절에 보니 제자들을 찾아 거기서 이래를 머물더니 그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더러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 하더라. 우선 이 제자들을 그곳에 제자들이 있었다고 말합니다. 두로에도 지금 시리아 그 예루살렘 위쪽 지역에 두로라는 곳에 시돈 두로 이 지역에 제자들이 있었다는, 소수의 제자들이 있었다고 말씀합니다. 이 제자들을 발견하고서 지금 좀 어리둥절한 건 이래를 머물었다고 말해요. 물론 배에 짐을 풀고 그런 시간이 남았는지 모릅니다. 이제 짐을 싣고 또 풀고 하면은 많은 짐들이 있으니까 시간이 남아서 이래를 머물었다고 말하는데, 그런데 바울의 입장에서는 속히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가기를 바란 그의 그런 결의와 이런 것을 보면 이래를 머물었다는 것은 아주 큰 결정이었고, 그런데 그만큼 이곳에 두로의 제자들이 있었다는 것에 대해서 바울은 큰 기쁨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곳에서 이래를 머물면서 어떻게 뭘 했겠습니까? 제자들을 더욱 주 안에 굳건하게 세우기 위한 그런 바울은 이래 동안 그런 제자들을 굳건히 세우는 그런 격려의 말씀과 하나님 말씀을 그들에게 또한 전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제자들이 어떤 놀랍게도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더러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 하더라.
예언의 영으로 바울에게 말하였다는 말입니다. 바울에게 이제 예루살렘 올라가면 어떤 일이 있을 것이라고요? 큰 고난과. 오늘 그러한 내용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오늘 바울은 그런 말을 듣고 이 5절에 보니 이 여러 날을 지낸 후 우리가 떠나갈새 그들이 다시 다 그 처자와 함께 성문 밖까지 전송하거늘 우리가 바닷가에서 무릎을 꿇어 기도하고. 여기서 여러 날을 지낸 후라는 말은 좀 특별한 단어입니다. 이 정비하다는 말입니다. 저는 이 단어를 이렇게 해석하고 싶습니다. 원래 이 단어가 이런, 물론 어근이 다르지, 접두어가 빠져 있습니다만 이 그물을 깊다 할 때 쓰는 단어거든요. 그런데 이게 우리의 영혼을 온전히 이런 고치는 모습을 쓸 때 이런 단어를 씁니다. 제자들을 7일 동안 머물면서 그들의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하면서 그들의 영혼을 굳건하게 주 안에서 세우는 모습을 말씀해 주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한 은혜로운 하나님의 말씀은 교제 가운데 그들은 성문 밖까지 나와서 처자와 함께 아내와 자식들이 함께 나와서 전송을 하였다는 말은 어때요? 뭐 서로 사랑이 없으면 밖에 나가 그냥 인사만 하는데 처자가 함께 나와서 밖까지 나와서 전송하였다는 말은 유대관계가 아주 깊고 형제 아내의 사랑이 깊었다는 것을 암시해주고 무릎을 꿇어 기도하고, 거기서도 예언의 성령이 감동되어 제 아들이 앞으로 예루살렘에 올라가지 말라, 큰 고난이 있을 것입니다. 다만 그들은 서로 작별하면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였다는 말입니다. 큰 환난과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기도. 무릎을 꿇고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에 서로 작별한 후 우리는 배에 오르고 그들은 집으로 돌아가니라. 두로를 떠나 항해를 다 마치고 돌레마이에 이르러 형제들에게 안부를 묻고 그들과 함께 하루를 있다가, 이제 두로 섬에서 바로 아래의 도시 돌레마이, 돌레마이는 왕조의 이름을 따서 그대로 항구의 이름을 지은 도시입니다. 바로 가이사랴 바로 위쪽에 있는 하루를 머물고 이튿날 떠나 가이사랴에 이르러 8절입니다. 일곱 집사 중 하나인 전도자 빌립의 집에 들어가서 머무르니라. 그에게 딸 넷이 있으니 처녀로 예언하는 자라. 열흘 날 머물러 있더니 아가부라는 한 선지자가 유대로부터 내려와 우리에게 와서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 수족을 잡아매고 말하기를, 성령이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 띠 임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하거늘. 이 가이사랴에 이르러서 일곱 집사 중 하나인 빌립, 전도자 빌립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사도행전 7장인가요? 거기에 빌립 일곱 집사 중에 한 사람으로 세움을 받은 그 전도자, 그 집사 빌립인데, 여기서는 전도자라고 말한, 이 전도자라는 말은 복음을 전하는 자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사람을 그대로 말 뜻을 풀이하자면 그러합니다. 그에게 딸이 넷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런 처녀로서 예언하는 자라고 말합니다. 자꾸 이런 예언의 단어가 많이 나옵니다. 오늘 또 이곳에 누가 내려옵니까? 아가부란 선지자가 내려와서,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놀라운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바울의 띠를 취하여 자기의 팔과 다리를 묶습니다. 그래요. 말하되 이 띠 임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이제 예루살렘에 가면 이런 바울이 결박을 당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지리라고 예언을 하는 장면입니다. 이런 예언의 말씀을 듣고 그곳 사람들은 어떻게 말합니까? 12절에 우리가 그 말을 듣고 그곳 사람들과 더불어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 권하니.
저희는 여기서 좀 궁금증이 생깁니다. 예언의 말씀에 따라서 이제 앞으로 올라가면 큰 환난과 결박이 있을 것인데, 예언은 그런 것을 듣고서 올라가지 말라 말하는데 성령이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니에요? 성령이. 근데 바울은 어떻게 해요? 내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야 한다고 말합니다. 네, 이런 좀 큰 질문이 생기는 게 뭐냐면, 바울의 행동하는 것은 누구에 따라 움직이고 있습니까? 이들 선지자들이 예언을 하면서 그들도 예언의 영에 따라 성령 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바울 또한 여러분 이 일을 결정하고 작정한 것이 자기 사사로이 결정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잖아요. 그럼 서로 충돌이 되고 있습니다. 내가 로마로 가, 이 일이 다 된 후 바울이 마케도니아와 아가야로 다녀서 예루살렘에 가기를 경영하여 가로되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라고 말씀해요. 사도행전 19장에 그러한 21절에 말하는데요. 이때 바울이 고백하는 그 계획은 자기가 그냥 사사로운 결단이 아니다는 말이에요. 뭐요? 성령 안에서 이 일을, 거기에는 정확하게 단어가 본문에는 성령 안에서라고 말해요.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내가 결박을 당하지만 로마도 가야 하리라, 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고린도에서 깨달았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이것도 바울이 받은 하나님의 성령에 따라서 가는데, 그런데 이제 제자들은 성령의 안에 그 예언을 하면서 이제 가지 말라라고 말하니 좀 충돌이 되지 않지 않습니까? 이걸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해야 하는가? 우리는 이 제자들이 성령의 예언을 따라 말한 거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예언을 성령 안에서 각각의 은사가 다르다고 말합니다. 여러 은사가 있지만 이들의 예언의 은사를 받아서 했지만, 그러나 그 예언의 은사도 부분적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분별과 판단력이 결여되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이 일을 결정하고 하였습니다만, 이 제자들이 예언을 성령 안에서 예언을 한 것은 물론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한 것 다 맞습니다만, 그러나 부분적인 것입니다. 더 깊이 하나님의 판단과 깊으신 뜻을 이들은 제자들은 잘 알지 못하였던 것입니다. 앞으로 그곳에 큰 환난만 있을 것이다. 이 결박당한 인자가 잡힐 것이라는 것을 예언의 영으로서 알았지만, 근데 그 더 깊은 하나님의 뜻을 제자들은 알지 못하였어요. 바울은 하나님의 깊으신 뜻을 알고 있었습니다. 뭐요? 이제 큰 환난을 당할 것이지만 이 길이 뭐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또한 많은 영혼들에게 더 큰 유익이 될 것임을 굳건히 깨달았기 때문에 이 큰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할지라도 그 길을 걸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큰 유혹이고 시험이지 않습니까? 바울이 이제 예루살렘을 가서 가기로 결정하고 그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깨달은 것임을 알고 했는데, 자꾸 주변에서 제자들은 그곳에서 큰 환난이 있을 것입니다. 또 제자들이 울면서 오늘도 말하지 않습니까? 가지 말라, 가지 마십시오. 바울에게는 큰 시험이고 유혹일 것입니다. 그런데 그 유혹과 시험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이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더욱 굳건히 알고서 또한 많은 영혼들에게 이 일이 더 큰 유익임을, 자기 어떤 유익보다 많은 사람들의 복음의 더욱 확장을 위한 길임을 바울은 알고서 자기를 희생하더라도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이 되는 그 길을 믿고서 걸어갔던 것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 모습은 우리가 주님의 모습과 너무나 유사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주님도 그 예루살렘에 가려고 올라가는 그 길을 뭐요? 예수님은 알았습니다. 뭐요? 앞으로 장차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장로들과 제사장들에게 넘겨져서 결박을 당하고 모욕을 당하고 조롱을 당하고 그리고 십자가에 죽을 것임을 예수님은 올라가기 전에 다 알았습니다. 그런데 왜 그 길을 걸었습니까? 그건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것임을 알았기에 그 힘든 고난의 길을 걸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런 가운데서 말씀을 제 아들이 울면서 만류하였지만 바울의 결심과 그것을 꺾지는 못하였습니다. 그리하여 14절에 우리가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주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게 하소서라고 함께 기도하면서 바울을 하나님 뜻에 맡겼습니다. 우리가 오늘도 주의 날에 우리의 뜻과 우리의 결심, 그런 걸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종하며 이러한 자기 부인, 이러한 모습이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신자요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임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하여 깨닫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 아들이 성령에 감동되어 예언을 따라서 말하되 바울에게 말하되 장차 예루살렘에서 많은 어려움과 환난이 기다리고 있으니 올라가지 말라는 제자들의 간청과 눈물 흘리는 모습 속에 참으로 바울은 마음이 상하였지만 그러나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더욱 굳건하신 뜻을 깨달고서 바울이 예루살렘에 향하는 그 걸음의 모습이 더욱 굳건해지는 모습을 살펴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의 뜻대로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라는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이 모든 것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